어떻게 서연아, 어떻게. 아이고 무서워. 서연이 도망갔어. 도망갔네. 에구 에구. 뭐야 이것들은. 후회갖고. 착해 우리 서연이가 착해. 아유 잘한다. 오질 않네 일로. 서연아 일로 못 오겠지. 무서워서 <laughs> 돌아갔다. 다시 나왔어. 아이 잘 뛴다. 서연이 또 왔어. 서연이 어떡해? 얘네들은 뭐지? 깡패들은? 서연이 이쪽으로 와봐. 무서워. 뭐다 뭐다 뭐다. 아, 벨 큰 거 봐요. 아니 저기 이렇게 큰 거 봐요. 비슷비슷해 사이즈가 다 지금. 서연이 왔어. 서연이 왔어. 아유 이쁘네. 야, 털이 빛이 난다. 빛이 나. 와. 기다려 니들. 기다려 기다려. 서연이 끝나고. 리타, <laughs> 벨, 루키, 루키. 왔어. 또 왔어. 또 놀다 왔어. 더 안 놀아도 돼. 또 놀아. 서연아. <laughs> 또 놀아. 그렇지. 서연이 일로 와봐. 서연이 일로 올 수 있겠어? 서연아 일로 와봐. 뭐다? <laughs> 바보 저거. 서연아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아니 그 차에 왜 매달려. 이리 와. 참 착하다 우리 서연이. 들어가. 응, 더 놀아. 돌아서 오는 거 좀 봐. 무서워. 얘네들이 무서워 얘한테. 왜 무서워? 아유 바보 같은 놈아. 등치는 제일 커갖고. 또 일로 가네. 서연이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봐. 와봐. 뭐다. 에이. 자 이제 들어가자. 엄청 많이 놀았다. 가봐. 갈 수 있어. 아휴 무서워. 아유 무서워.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서연이. 서연이 이리 와. 서연이 이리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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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서연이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서연아. 서연이 이리 와봐. 얼른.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먹어. 들어가야지 이제. 엄청 많이 놀았어. 얼른 들어와.
이거 먹어야지 얼른. 자, 먹으러 빨리 와봐. 일로 못 오겠어. 아이, 무서워. 새나. 자, 자, 이리 빨리, 빨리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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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 어휴, 아이고, 아유, 무서워. 아유, 됐다. 통과. 자, 드세요. 가지고 들어가. 얼른. 아, 왜 나 올라가래. 가지고 들어가. 뛰어봐. 엥? 어디로 갔어? 아, 저기 있구나. 리타야. 리타. 리타. 땅 그만 파. 벨. 벨아가 뛰어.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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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루키. 대구 가면 쥐 다 잡겠다. 대구에 있는 쥐는. 루키 왔어. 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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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 루키 어디가? 아빠 보고 가야지. 또 가. 가서 놀아 또. 들어갈까 이제? <laughs> 또 파. 이야, 참 잘한다.